뭘 그렇게 봐?
응, 오늘 배운 걸 복습해.
치, 열매 따라가면서 공부는 세나.
어? 어, 어떻게 한다? 음, 그렇지. 야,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이마가 다 터질 뻔했는데?
야, 차를 갑자기 세우니까 그렇지.
치, 길목이 막혔는데 별 수 있니?
<laughs> 자, 빨리 내려. 저 돌이나 치우자.
누가 길목을 막아놨어? 이, 이, 예, 에, 하나, 둘, 셋!
예!
누구야? 글쎄.
어? 승냥이다!
뭘? 야, 아, 이거, 이거.
빨리빨리 타라!
<laughs> 이거야 먹어놓은 죽이지. <laughs>
어제 우리를 잡아먹겠다던 놈이야.
어떻게 한다? 가만히 있자. 옳지! 저놈을 자동차로 깔아치우자!
뭘?
바꿔 앉아!
응.
잘 세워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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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살아!
아!
어? 정말.
야, 저 승냥이가 따라온다.
야! 아! 아! 예,
요, 승냥이가 자동차 뒤에 붙었다.
주의하라. 헤잇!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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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를 세우다! 차를 세우지 못하겠어!
아이고, 이걸 어떻게 한다.
자, 차를 세우지 않겠단 말이지. 야! 아야! 여놈들이 정말 이... 야놈,
아!
야, 야, 야놈, 야, 야놈.
이놈아! 됐어. 배운 걸 한번 써먹어야지.
어, 내 차를 세우지 않으면 끝까지 따라가고 말 테다. 이, 이놈!
아니, 너 차를 세면 어떻게 하니?
음?
야, 어쩌려고 그래? 어?
그러면 그렇지, 내 놈의 차를 세우지 않고 견딜 것 같아?
야, 정말로 정신 나갔어?
가만히 있어. 다 생각이 있어.
아, 야, 이젠 할 수 없이 주, 죽었구나.
자, 이젠 문 열고 나와. 빨리. 아, 내 놈들이 날 차에서 뚫어버리고 무사할 것 같아. 이름.
빨리, 빨리. 승냥이 놈이 또 따라오기 전에 빨리 몰아라. 빨리.
승냥이 놈이 또 달려들면 이번엔 아예 죽여버리고 말겠어.
우리보다 센 승냥이 놈을 어떻게 이긴다고 그러니? 응?
헤. 승냥이 놈이 아무리 세도 배운 걸 잘 써먹으면 얼마든지 때려잡을 수 있어.
아니, 어떻게?
요놈들이 산거미를 돌아 내려올 테니까 앞질러 가면, 음, 그렇지, 질러 가자. 아, 가만히 있자.
아니, 이거, 야, 왜 그래?
이상한데?
야, 참.
어디가 고장났어?
야단났구나. 승냥이 놈이 따라오겠는데.
정말?
야.
에이, 참.
어, 차가 고장났구나. 마침 잘 됐다. 야.
스파나!
자, 빨리 고쳐라.
승냥이 놈이 따라오기 전에. 야, 참.
차에서 떨어져 죽었겠는데 따라오긴 어떻게 따라와?
야, 이거 정말. 아니, 저게 승냥이다!
야, 아니, 저 승냥이 놈이 질러오는구나.
빨리 고치라, 빨리! 야, 이거 참. 아, 너 뭘 꾸물거리니? 야, 어?
다 했어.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아, 이번엔 가만두지 않을 테다.
야, 우리가 늦었구나. 자,
응. 야, 그냥 차만 몰고 가면 어떻게 하니?
저놈을 떨어뜨리려고 그래.
또 뒤로 떨구려고? 이번엔 속지 않는다.
저놈이 뒤로 떨어지지 않으려고 몸을 앞으로 숙이고 있어. 저것 봐.
그러기 이번엔 앞으로 떨어뜨려야 해.
어떻게?
누구라, 제일 가파른 벼랑이 어디더라?
칼벼랑이 있지 않니?
어, 됐어.
이번엔 뒤로 떨구지 못해.
어, 누가 뒤로 떨구겠대? 너구라, 몸을 뒤로 제껴.
응.
어? 어떻게 승냥이 놈을 두 번씩이나 떨어뜨렸어?
응, 멎어 있던 물체는 계속 멎어 있으려고 하고, 움직이던 물체는 계속 움직이려는 성질을 써먹은 거야.
응. 아하, 관성의 법칙?
이제야 알겠어?
어.
<laughs>
<laughs> 그러니까 우리 힘은 비록 약하지만 음, 지식의 힘으로 승냥이 놈을 때려잡았구나.
맞았어.
이야,
그래, 지식의 힘을 키우자면.
더 열심히 배워야지 뭐.
어.
<laughs>